6.1 지방선거를 앞두고 우리 지역 기초단체장에 출마한 후보자들을 차례로 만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스튜디오에 김종식 목포시장 후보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재선에 도전한 이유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유를 말씀해 주시죠.
네, 저는 지난 4년 동안 우리 목포가 뭘 먹고 살 건가, 목포 미래 먹거리 전략산업을 마련하는 데 주력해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목포가 먹고 살 4대 먹거리 산업, 다시 말하면 신재생 에너지 산업, 수산식품 산업, 관광산업, 문화산업까지 해서 이런 4가지 전략산업을 국가계획에다 전부 다 반영시키고 산업별로 1,000억 이상 예산을 확보해서 지금 역동적으로 진행해 가고 있습니다. 이런 사업들이 차질 없이 중단 없이 잘 마무리돼서 알찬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 목포 경제가 다시 활기를 띠고 살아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제가 다시 도전하게 됐습니다.
네, 우여곡절 끝에 민주당 공천장을 받았는데 지난 과정에 대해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네, 우리 함께 경선을 해주신 비교적 젊은 후보들 두 분하고 경선을 했는데, 또 우리 젊은 친구들 후보들한테도 많이 배울 점도 많았고, 선거 경선이 잘 끝나가지고 이제 그 후보들 생각을 제가 잘 또 수용하고 해서 목포 앞으로 당선되면 시정에 반영하도록 하고, 그 후보들과 원팀이 돼서 지금 함께 잘 준비해 가고 있습니다.
네, 현재 목포의 가장 큰 현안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우리나라 최초의 친환경 선박 클러스터를 조성해서 약 한 4만 9천 개 일자리, 해상 풍력 산업을 통해서 약 한 12만 개 일자리, 우리나라 최초의 수산식품 수출단지를 통해서 약 한 2천 개 일자리 등 약 한 16만 개 일자리를 만들어내고, 대한민국 4대 관광도시로 선정됐기 때문에 또 문화도시로 선정돼서 약 한 1,500만 관광객 시대를 만들어내겠다. 막 그렇게 해서 외부 유입 인구를 통해서 우리 많은 중소소 자영업자들이 먹고 살 수 있는 길을 열어주고 많은 일자리를 만들어서 청년들을 떠나지 않는, 돌아오는 그런 우리 목포 경제를 만들어 가겠다. 막 이것을 해결한 것이 우리 목포의 가장 큰 현안 사업이라고 보고, 제가 누구보다도 자신 있게 앞장서서 이런 일들을 해내겠습니다.
네, 무안반도 통합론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과 의견 말씀해 주시죠.
네, 30년 동안 무안반도 통합을 못했습니다. 어찌 보면은 우리 대한민국에서 지역 행정통합을 못한 유일한 곳이기도 합니다. 근데 아쉽죠. 저는 왜 이런 그 통합이 오랫동안 실행을 못했는가를 따져보면은 여러 가지 요인이 있지만은 형식적으로 해갖고는 안 됩니다. 진정성을 가지고 사심을 버려야 된다고 봅니다. 특히 선출직들, 특히 자치단체장이 진정성을 가지고 사심을 버리고 통합시장을 내가 해야 되겠다고 하는 그 욕심, 그것 때문에 상당히 걸림돌이 큽니다. 그래서 저는 작년 우리 통합추진위원회 발대식 할 때 축사에서 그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저는 통합시장 불출마를 선언했습니다. 그래서 통합에 전념하고 진정성을 갖고 그래서 우리 목포 신안 1차 통합하고 무안반도까지 통합할 수 있는 그런 기틀을 마련하는데 저희 혼신의 노력을 다 하고자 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시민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6.1 지방선거가 이제 얼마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우리 목포가 앞으로 10년을 더 앞으로 나갈 것이냐, 그렇지 않으면 10년 후퇴할 것이냐, 대단히 중요한 갈림길에 놓여 있다고 봅니다. 자치단체장은 아무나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치단체장을 잘할 수 있기는 대단히 힘듭니다. 전국의 243개 지자체장들이 훌륭한 분들도 너무 많습니다. 이런 분들과 경쟁해서 이기려 그러면은, 목포의 경쟁력을 갖추려 그러면은 이런 정책 형성 능력 또는 인적물적 자원동원 능력, 강력한 추진력, 이런 여러 가지 요건들이 구비된 그런 리더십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봅니다. 저는 지방행정 전문가로서, 정책개발 전문가로서, 정말 둘째가라면 서라 하는 브랜드 마케팅의 전문가로서 우리 목포의 미래를 위해서 위대한 목포 시대를 완성해 가기 위해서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반드시 김종식 후보를 선택해 주시기를 간곡히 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종식 목포시장 후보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